아, 대형차 범퍼라서 크다. 어, 이거 범퍼 한 개 더 실어야 되는데 들어가겠나 이거. 이거 트렁크 뒤에 판하고 그릴. 지금 연료 게이지가 한 이 정도 있거든요. 갈 수 있는 거리 백이십오 킬로미터. 한 오만 원만 일단 넣어보자. 어. 오만 원 넣고 있습니다. 시동 걸면, 오호.
카드를 넣어주세요.
아, 이거 좀 더 넣어주지. 에이씨. 현재 시간 어, 여섯 시. 어. 네 부품 사고 올게. 어? 이 차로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중고 범퍼 사러 갑니다. 중고 범퍼 사러 이제 김해에서 경기도까지 올라갑니다. 지금 범퍼 사려고 뒤에 보면은 의자도 뒷좌석 접고 트렁크도 다 비웠거든요. 범퍼를 두 개를 사와야 돼서 범퍼 두 개에다가 저기 뭐 다른 거 두 개 하고 시트 하나 하고, 뭐 택배로 사면 되지 왜 가냐 하는 사람 있을 텐데, 그게 범퍼가 그거는 크기가 커가지고 화물로 오더라고요. 화물. 일반 그냥 뭐 물건 사면은 그 붙는 그 택배비가 아니고 화물로 와가지고 막 삼만 원, 막 삼만 오천 원 이러더라고요. 오늘 살 게 다섯 개인데 갈 곳은 세 곳이고 그것들 다 택배비 더하니까 한 십만 원쯤 안 나오더라고요. 어. 제가 이거 아이서티 타고 서울 왔다 갔다 하면은 기름값 한 십만 원이 좀 안 되거든요. 거기다가 내가 또 직거래로 간다고 하니까 전부 다 조금씩 깎아주더라고. 그러면 갈만하지. 어. 그래서 어, 직접 갑니다. 배송비나 기름값이나 뭐 똑같으니까 가볼만하지. 어.
A few moments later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이백팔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. 삼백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백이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사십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.
완전 완전 구석에.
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.
야, 뭐, 뭐가 많다. 범퍼도 있고. 아, 아, 대형차 범퍼라서 크다. 어, 이거 범퍼 한 개 더 실어야 되는데 들어가겠나 이거. 이거 트렁크 뒤에 판하고 이거 그릴. 두 번째 방송장 가보겠습니다.
삼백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. 안내를 종료합니다.
아, 여기요? 음. 아, 오늘도 범퍼 엄청 많네. 와, 범퍼, 범퍼 두 개 넣었다. <laughs> 오, 뒤에 들어가네, 두 개가. 음.
일 킬로미터 앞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.
야, 서울 또 왔다. 어.
육백 미터 앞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. 잠시 후 왼쪽 도로입니다. 동부간선도로 진입입니다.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.
아, 여기야? 주차할 곳이 없는데?
안내를 종료합니다.
자, 시트, 갈색 시트 브라운 샀고, 아, 한번 닦아야겠다 근데. 어, 가자. 이제 내려가자. <laughs> 아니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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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고 가고 있네. 어, 어쨌든 범퍼 들어가긴 하네. 범퍼 두 개가, 한 개, 두 개. 앞뒤로, 앞뒤거든요 이게. 어, 이러고 가고 있습니다.
여러분, 주매니저 관심 좀 가지도.
집에 도착했습니다. 아, 이래가, 아, 대구까지 대구까지 국도로 오다가 도저히 안 되겠어서 대구에서 고속도로 탔습니다. 시간이 줄질 않아. 오. 자, 이번에 사온 범퍼들하고 그릴입니다. 경기도 올라간 김에 살 수 있는 거 다 샀어요. 음, 이거 그릴하고 이거 뒤에 트렁크 판넬, 음, 범퍼하고 이거는 저기 어, 주차 센서 그거고. 야, 진짜 범퍼 엄청 크다. 어. 앞 범퍼하고 뒤 범퍼. 여기서 이거 전부 다 쓸 게 아니고 또 상태 안 좋은 거는 교체를 해야 되거든요. 뭐 긁힌 거라든지 뭐 그런 거. 아, 근데 이거 좀 씻어서 냅둬야겠다. 이거 씨, 먼지 너무 많아 이거. 좀 씻어가지고 냅둬야겠어. 자, 이거 떼내려고, 어, 이거랑 이거랑 어, 이거 떼서 그냥 깔끔하게 아무것도 없는 상태로 만들려고. 음. 아이서티처럼. 아이서티도 보면 다 뗐거든요. 이거 하나만 있고. 어, 스티커 제거제. 아, 참고로 이거 지금 바깥이에요, 바깥. 지금, 지금 내 차 옆이거든요, 지금. 전에 이거 집안에서 뿌리다가 씨, 댓글로 누가 뭐라 해가지고 지금 바깥에 나왔어요. 어, 좀 뿌리고. 아, 깔끔하게 아무것도 깔끔하게 딱 붙이려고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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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플라스틱이네.
아. 깔끔하게 어, 다 떼냈습니다. 어. 이거 이제 가서 씻어야겠다. 제가 분해를 해서 어, 다 씻었습니다. 예. 음, 이거 범퍼도 씻었고, 이거 앞범퍼는 깨끗해서 음, 안 씻었어요. 안에 보니까 씻어서 냈던지 안에 뭐 먼지도 없고, 어. 이거 앞범퍼 먼저 음, 조립을 해서 장착을 할 거거든요. 지금 그래서 부품을 지금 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. 그래서 그릴도 같이 샀고, 야, 이거 그릴이 뭐 그릴이 여기가 이 부분이 살짝 어두운 색이야. 어. 일반 그냥 은색이 아니고, 어. 여튼 앞범, 여튼 앞범퍼 먼저 할 거니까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끝!